极大的慈爱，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응답받을 언약 잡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以及圣灵神的做工，临在持定主约将要蒙受应允的神的百姓之上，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从今时直到永远，常与你们同在。
아멘.
阿门。
같이 보시면서 우리 1, 2부 받았던 말씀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1부 받았던 말씀, 대언자로 부름받은 성도, 에스겔 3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다락방 운동은, 전도 운동은 우리 평신도 여러분들이 말씀 운동의 주역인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선포되어진 말씀을 우리 6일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예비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또 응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예비된 자를 놓고 기도해 주세요. 골로새 4장 2절 3절 말씀 붙잡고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말씀 받으시고, 또 항상 예비된 자, 하나님의 예비된 자는 우리의 생각과는 또 다르게 있습니다. 예, 또 하나님은 우리 말씀으로 생명 살리기를 하나님 가장 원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마음을 담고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자, 같이 기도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포로되어 희망이 없어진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시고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현장은 흑암의 포로가 되어 후대에게 젖을 주지 못해 후대들 혀가 입 천장에 붙어 있으며 후대들은 떡을 먹지 못하여 죽고 있습니다. 나의 그발 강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벙어리가 된 에스겔처럼 사람의 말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앞에 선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서 현장을 살릴 파수꾼으로 세우실 것을 약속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어떤 무너진 현장도 하나님이 살릴 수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과 생기를 대언하는 파수꾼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염려를 버리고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2부 새 성전을 건축하라. 우리 학개서 2장 9절의 말씀, 우리 말씀 받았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앙 막는 미래 성전을 하나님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에게도 응답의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기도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할 때마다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망대가 되고 살아 역사하는 기도 속에 여정을 가며 실제 증거의 이정표를 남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일어나는 성삼위 하나님, 흑암결박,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 속에 내가 있게 하사 새 성전을 건축하는 나의 평생 기도 제목이 나오게 하옵소서. 다윗이 회복했던 언약 중심의 지성소와 성소에서 능력을 회복하는 성막, 회막, 장막 중심의 성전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새뜰 시대 24시 불을 켜는 금토일 시대, 피언약을 회복하는 묵상 시대를 여는 만민 성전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를 넘어 237 5천 종족과 렘넌트를 살려 미래 재앙을 막는 미래 성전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천지가 개벽되며 만국이 진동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주신 말씀이 6일의 삶 속에 여러분 성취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확신 갖고 믿음 가지고 우리 현장으로 인도받겠습니다. 우리 광고 아까 새가족 수련회 광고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 주 화요일 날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있습니다. 우리 새벽 기도회 마치고 6시 반에 이렇게 출발하니까 우리 함께 인도받기 원하시는 분들 함께 이렇게 교회로 오셔서 같이 함께 인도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준비 캠프로 이번 한 주간 또 우리가 응답을 누려야 되겠고요. 우리 40일 집중훈련, 여러분 집중 속으로 복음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 화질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어제 이렇게 급하게 또 이렇게 조치를 해갖고 잘 이렇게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한 주간에 응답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620장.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예, 우리 말씀 받았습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광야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고, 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라고 바벨론 포로 시대에 끌려갔던 그 말씀이 스룹바벨에게 임하고, 우리 지금 이 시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세계 재앙을 막는, 이 지역의 재앙을 막는 237 5천 종족 살리는 우리 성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마누엘 일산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래 살릴 성전을 회복하시고 평생의 응답 누리는 성전의 언약 붙잡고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대를 살릴, 현장을 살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교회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중심이 성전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 아버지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6일의 삶 속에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역의 재앙을 막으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윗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일천망대의 언약 붙잡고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을 살릴 말씀운동이 곳곳에서 일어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운동, 말씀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참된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망대를 가진 파수꾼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은혜와 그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성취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눈, 축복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주간의 삶 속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품었던 1천망대의 언약 붙잡고 우리 6일의 삶 속으로 들어갑니다. 인도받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서 말씀운동, 생명운동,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산업의 현장에 빛의 성전을 회복하는 빛의 경제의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곳곳에 김포, 고양, 파주, 또 강화 지역 현장 가운데 곳곳에서 우리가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을 내리어 주시옵소서. 우리 40일 집중을 통하여서 오직 복음에 집중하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현장 살릴 수 있는, 지역 살릴 수 있는 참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이번 한 주간의 준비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현장에 예비하신 예비된 자를 찾고 예비된 장소를 인도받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린 예물을 주님 기뻐 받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물질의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채워주시고 마음껏 전도하고 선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경제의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성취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현장으로 인도받는 우리 전도자들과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